블링크들이 블랙핑크의 완전체 활동을 기대하고 있던 가운데 전 세계 팬들을 혼란에 빠뜨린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최근 SNS 플랫폼 X, 구 트위터에는 블랙핑크가 이제 3명만 남았다는 게시물들이 다수 올라왔는데요. 실제로 구글에서 블랙핑크를 검색하면 지수, 로제, 리사만 결과에 표시되고 제니의 이름은 아예 사라졌습니다. 전 세계 팬들은 충격에 빠졌고 일각에서는 제니가 탈퇴했다는 추측이 확산되기 시작했죠. 특히 그 배경에는 팀의 막내 리사와의 불화설이 다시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동안 두 사람은 공식 석상에서 어색한 모습을 보였다는 영상이 돌며 팬들 사이에서 겉으로는 친한 척하지만 실제로는 사이가 좋지 않다는 의혹이 끊이지 않았는데요. 얼마 전에도 한 행사장에서 서로를 외면하는 듯한 영상이 퍼지며 일부 네티즌들은 제니가 사태가 악화되기 전 자발적으로 팀을 떠난 것 아니냐는 추측을 제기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자연스럽게 빅뱅의 탑, T.O.P를 떠올리게 만드는데요. 지난해 5월, 탑은 별다른 설명 없이 SNS에서 비그뱅이라는 문구를 삭제한 뒤 빅뱅 탈퇴 후 솔로 컴백이라는 기사만을 공유해 화제를 모았습니다. 팬이 직접 진짜 탈퇴한 거냐고 묻자 그는 저는 이미 탈퇴했고 새로운 인생을 준비 중이라고 단호히 말했죠. 그는 올해 초 인터뷰에서 처음으로 그때의 심경을 밝혔습니다. 저는 저의 실수로 인해 빅뱅과 소속사에 큰 피해를 끼쳤습니다. 죄책감이 너무 커서 팀에 남는 것은 오히려 이름에 먹칠이 된다고 생각했어요. 도저히 감당할 수 없었고 정말 고통스러웠습니다. SNS에서 그룹명을 삭제한 행동에 대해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당시 팬들끼리 싸움이 있었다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다만 악의적인 댓글이 많았죠. 사실 그때 저는 제정신이 아니었습니다. 어둠 속에 있었고 충동적으로 그런 선택을 했습니다. 지금 돌이켜보면 후회스럽고 마음이 아픕니다. 이러한 탑의 진심 어린 고백에 많은 브이르 팬들은 눈물을 흘리며 그를 용서했고 지드래곤과 대성이 그에게 복귀 신호를 보냈다는 이야기도 나왔습니다. 하지만 오징어 게임 이후 탑의 복귀에 대한 공식적인 입장은 아직 없는 상태입니다. 다시 제니 이야기로 돌아가 보면 구글에서 제니의 이름이 사라진 것은 단순한 시스템 오류일 가능성도 제기되었습니다. 구글의 알고리즘은 위키백과 위키데이터 등과 같은 오픈 데이터 기반으로 정보를 수집하는데 해당 출처에서 일부 정보가 누락되거나 수정되면 알고리즘이 이를 잘못 인식해 특정 멤버를 누락시키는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블랙핑크는 여전히 지수, 제니, 로제, 리사 4명이 모두 함께 활동 중입니다.
전 세계 블링크 팬들이 구글에 문제를 제기한 끝에 현재는 검색 결과에서도 4명 모두 정상적으로 표시되고 있습니다.